자, 칠 번. A가 영이 아니고 B도 영이 아니고 엠, N이 음의 정수일 때. 자, M과 N이 음의 정수라고 했어. 아, 요게 둘 다 음의 정수일 때 다음 지수의 법칙이 성립함을 보이래. 자, 증명하는 거니까 음, 우리 한번 쉽게 가보자. 자, M과 N이 음의 정수라고 나왔어. 음의 정수. 그래서 우리가 이걸 양수로 조금 바꿀 거야. 자, M을 마이너스 P라고 할게. 그 다음에 N을 마이너스 Q라고 할게. 이렇게 바꿀 수 있지. 자, 마이너스 P 이 전체가 음이고 마이너스 Q도 음이야. 자, 이렇게 나왔어. 자, 그 다음 이제 여기 A에 자, 증명은 어떻게 하냐면 얘를 뭔가 바꿔서 이 값이 나오면 되거든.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야. A의 M 나누기 A의 N이지. 자, 이제 우리 앞에서 M을 마이너스 P라고 넣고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P를 대입해야지. A의 마이너스 P 나누기 N에다가 마이너스 Q를 넣었으니까 A의 마이너스 Q. 자, 여기까지 어려운 거 없지? 자, 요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우리 어떻게? 이게 역수로. 맞지? A 얘가 마이너스가 이렇게 있으니까 에이피 분의 일 이렇게 바뀌고 나누기 여기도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에이큐분의 에이큐분의 일 이렇게 바뀌겠네. 자, 이거 팔 같으니까 다시 쓸게. Q 똑같나? 자, 이렇게 바뀌겠지. 자, 여기까지 될까? 자, 그러면 이제 나누기니까 얘는 곱하기로 바뀌면 에이피분의 일 그 다음에 곱하기 에이큐분의 일분의 에이큐. 자, 그럼 얘는 에이피분의 두 개 더해야 될 거 아니야. 자, 이 밑에 한 번 더 쓸까? A에 피분의 일 더하기 Q가 되겠지. 피분의 일 더하기 Q. 아이고, 잠깐만. 자, 여기, 여기 미안. 자, 여기가 에이피분의 자, 어떻게 돼? 에이피분의 에이큐가 되겠지. 어, 요거 잘못 봤어. 이렇게. 자, 그럼 얘는 결국 A에 Q에서 P를 뺀 거랑 똑같거든. Q 빼기 P. 근데 원래 Q는 뭐였어? Q는 Q 빼기 P니까 얘는 Q 대신에 Q 대신에 마이너스 M을 넣으면 되고 마이너스 N을 넣으면 되고 P 대신에 P 대신에 마이너스 M을 넣으면 되지. 요 마이너스 넘기면 P 대신에 마이너스 M을 넣는데 빼기가 있으니까 플러스 M이 돼서 아, 두 개 위치만 바꿔주면 A에 M 빼기 N 요렇게. 그래서 음, 요 에이엠에서 나누기 에이엔을 빼주면 A의 M 빼기 N 요런 값이 나온다는 거. 자, 증명이 됐지. 자, 요 음, 증명하는 방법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요 패턴에 맞춰서 두 번, 세 번 연습을 해주는 거야. 그 다음에 이 번. 자, 이 번은 에이비의 n승은 A의 n, B의 n 이렇게 나눠주는 거래. 자, 그럼 이걸 가지고 시작을 할 건데 얘도 똑같이 엠엔이 음이라고 했으니까 똑같이 넣을게. M을 뭐라고? 마이너스 P라고, N을 마이너스 Q라고 이렇게 놓을게. 별거 없지? 자, 그러면 에이비의 N이니까 아, 에이비의 N. 자, N 대신에 마이너스 Q가 여기에 들어오는 거니까 에이비의 마이너스 Q 이렇게 왔어. 돼? 그 다음 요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우리 Q는 여기로 가면서 에이비의 전체의 Q 분의 일 이렇게 나가. 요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Q는 여기 곱해지는 거고 마이너스 때문에 이렇게 역수로 뒤집히게 돼. 여기까지 돼. 자, Q가 들어가면 A의 Q, B의 Q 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될까? 자, 그럼 얘는 A의 Q는 A의 Q는 마이너스 N이지. A의 마이너스 N. 그 다음 얘는 A의 B의 Q는 B의 마이너스 N이지. 맞지? 자, 이쪽으로 올게. 자, 이제 두 개 합쳐주면 마이너스 n 마이너스 n이니까 에이비의 마이너스 n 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네, 여기까지. 그 다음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당연히 이게 뒤집혀야지. 그러면 에이비에 뭐가 돼? n 이렇게 되는 거지. 아이고, 아이고, 여기 합치면 안 되지. 따로따로 그냥 가야지. 자, 쏘리. 자, 여기 어떻게 돼? 이게 두 개가 지금 나눠지는 걸 찾는 거니까 얘는 두 개로 곱해주면 되지. A의 마이너스 n분의 일 곱하기 B의 마이너스 n분의 일 이렇게. 자, 얘는 뒤집어주면 A의 n 곱하기 얘도 뒤집어주면 B의 n. 결국은 에이엔 곱하기 B의 n, 아니, 곱하기를 빼자. 이렇게 나오는 거지. 자, 어때? 똑같이 나왔지? 에이엔, 비엔. 자, 요건 증명 과정이니까 어, 그냥 아, 이렇게 증명하는구나 라고 따라가 주면 될 것 같아.